정의 이용해서 한번 보여줄게. 아마 안 보여줘도 네모 쳐놓으면 니들은 대답할 수 있을걸? 해볼게. sin x부터. 도함수가 sin 미분하면 왜 코사인인가? 사인을 미분하면 코사인인데 에프엑스가 사인일 때, 에프엑스가 sin x일 때, sin x일 때 f prime x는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f prime x는 정의대로 limit h가 영에 가까워질 때, 아, 자기 외우면서 h분의 fx 더하기 h 마이너스 fx, 이게 f prime x의 정의지? 이게 정의인데 sin x에 맞춰서 한번 대입을 해볼게. 그러면 얘는 limit는 안 써. fx 더하기 h는 sin x 더하기 h 되겠지. sin x 더하기 h 되겠고 빼기 에프엑스는 sin x, sin x 변수는 h. 그럼 여기서 어떻게 증명하냐면 덧셈 정리로 증명해요. sin 알파 플러스 베타는 sin 알파 코사인 베타 플러스 코사인 알파 sin 베타. 덧셈 정리, 사코코사, 그걸로 이걸 풀어 써줘요. 좀 길겠죠. 덧셈 정리한다. 사, 코, 부호 그대로 코, 사, 그 다음에 뒤에 빼기 sin x. 자, 덧셈 정리는, 아, 여기서 덧셈 정리를 쓰는구나. 그럼 이제 사실 하나 알고. 그 다음에 팀을 꾸려. 여기서 두 팀으로, 두 팀을 꾸려줘야 돼. 두 팀을 꾸려주는데, 이 친구하고 이 친구가 sin x로 묶을 수 있어요. 그지? sin x로 묶을 수 있죠? sin x로 묶는 것도 괜찮은데, 여러분들 눈에 잘 보이려면 마이너스 sin x로 묶으면 잘 보일 거예요. 훨씬 더. 얘네 둘을 마이너스 sin x로 묶, sin x로 묶어도 되는데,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고자 하는 게 마이너스 sin x로 묶으면, 마이너스 sin x로 묶으면 이것부터 쓸게. 일 마이너스 코사인 h. 오늘도 여러 번 나왔던 애잖아. 걔 딱 나와. 그지? 오늘도 여러 번 나왔던 애죠, 얘가. 그리고 이쪽에다가 h분의, 선생님이 두 덩어리, 두 팀으로 나눈다고 아까 얘기했죠? h분의 요거랑 h분의 코사인 x, 사인 h. 요거랑 이렇게 두 팀으로 나눈 거예요. 두 팀으로.
이거 통분하면 다시 얘랑 똑같으니까. 그러면 요거, 자, 변수가 h니까 얘는 지금 모습 갖춘 거야. h분의 sin h. 이건 일 된다. 지금까지 공부한 거지. h가 영으로 갈 때. 코사인 x 나오고, 여기 없어져. 요거 없어지는 이유를 잘 생각해봐. 이게 왜 없어지냐면 영 돼 버리는 게 분모 분자에다가 일 더하기 코사인 h 곱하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뭐 그냥 쓸까? 분모 분자에다가 일 더하기 코사인 h를 곱하면 사인 제곱 h가 되죠? 그럼 사인 h가 이렇게 두 개가 생겨요. 사인 제곱 h 돼서. 근데 갸우뚱하겠지만 분모에는 h가 혼자밖에 없어. 혼자밖에 없고, 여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건 일 됐으니까 코사인 x밖에 없어. 그러면 얘는 요것만 뭐 하나 가져가면 요게 일이 되는 거잖아. 남은 애들은 어떻게 하냐면 항상 그거야. 남은 애들은 h에다 영을 대입해 주면 돼. h에다 영을 대입하면 이게 사인 영이 되기 때문에 얘가 영에 가까워져요. 사인 영이 되니까. 그래서 사인 x는 이 극한에서는 상수일 뿐인데 문자가 h이기 때문에 영이 곱해지니까 영 곱하기 일 곱하기 사인 x에서 다 없어져 버리는 거야. 없어져 버리고 코사인 x만 나와요. H가 변수기 때문에. 그래서 덧셈 정리한 다음에 두 개 나누고 이제 분모 분자에다 일 더하기 코사인 h 곱해주는 거 이용해서 여기가 분모가 h가 두 개 있다면 얘도 살아있을 텐데 h가 하나이기 때문에 요게 영 돼서 없어져. 영 돼서. 그래서 코사인 x다. 결론. 외우기도 쉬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자, 이제 코사인 x 미분하면 왜 마이너스 사인 x인가도 한번 해보자. 요거는 안 써도 됐고, 코사인 x가 이제 에프엑스가 코사인 x일 때, 요거는 이제 다 외웠으니까 안 쓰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limit h가 영에 가까워질 때 에프엑스 더하기 h는 이제 여기다 x 더하기 h 넣는 거니까 코사인 x 더하기 h 빼기 에프엑스는 코사인 x, 여기는 h. 이 극한의 변수는 문자는 h. 이것도 덧셈 정리. 코코사싸 부호 반대로 한번 써보실까? 코, 코, 부호 바꾸고 싸, 싸. 그리고 뒤에 빼기 코사인 x.
얘도 두 팀으로. 시나리오가 똑같아요. 아, 보이죠? 두 팀 되는 게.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묶으면 똑같지? 마이너스 코사인 x로 묶으면 일 빼기 코사인 h가 되고 fh 두 팀으로, 그러면 마이너스 그 다음에 h 사인 x 사인 h. 아까랑 이유가 똑같아. 일 더하기 코사인 h를 곱해주면 사인 제곱 h라 두 개가 나오고 하나가 이게 다 영 돼버려요. 영 돼버리고 얘는 공부한 대로 일이지. 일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인 x가 나온다. 그래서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이해 가지? 네모 쳐줘도 충분히 자기가 찾을 수 있을 거야. 아니면 심지어 이거는 뭐 서술하라 그래도 서술할 거예요 아마. 코사인 x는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그리고 이제 삼각함수의 성질 살짝 곁들이거나 아니면 우리 합성함수 미분법 선생님 미리 얘기한 거 그것도 계속 얘기하면서 어 이제 미분을 한번 해보면 돼요. 밑에 체크 문제부터 한번 해볼게. 그리고 이거 외우기가 너무 쉬워서 미분하시오. y'은 더하기면 하나씩 하나씩 미분해주면 되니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그리고 루트 삼은 계수지? 코사인 미분할 때 붙어 있으면 돼요. 그래서 코사인 미분하면 잡아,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야. 마이너스 사인이고 거기에 루트 삼 붙어 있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루트 삼 사인 x. 어. 자, 이 번은 곱의 미분법. 곱의 x 다항함수랑 삼각함수가 곱해져 있다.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고 사인 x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사인 x 미분하면 코사인 x 끝. 자, 이제 배운 거 하나씩 다 돌아가면서 나올 거예요. 미분하여라. 해보세요. y prime은 미분하면 로그 함수는 진수분의 일, ln x는 x분의 일 미분하면 코사인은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플러스 되고 사인 x 끝. 곱의 미분법 이 번 해보세요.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하면 일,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고 사인 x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x 더하기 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끝.
삼 번도 곱의 미분법, 곱의 미분법, 곱의 미분법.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그대로, 지수함수는 그대로, 뒤에 거 그냥 쓰고 sin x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코사인 x. 맞지? 자, 이거 이 타이밍 이쯤 왔으니까 이쯤 왔으니까 지금부터 이제 선생님이 나올 때마다 한 번씩 계속 얘기해 줄 거야. 우리가 나중에 다음 다음 단원에서 도함수의 활용 가면 증감표를 또 그려야 되니까 곱의 미분법 할 때 지금 잘 보고 있나? 지금 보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이 함수가 exponential이랑 어떤 다른 녀석이랑 곱해져 있어. 얘처럼 이렇게 곱해져 있잖아. 그럼 곱의 미분법 하면 항상 어떻게 되냐면 앞에 거 미분하고 그대로, 뒤에 거 그냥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항상 이런 패턴을 가져가. 그러니까 얘는 이걸로 묶여져, 무조건. 그래서 묶으면 이렇게 되거든. 이렇게. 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선배들이나 아니면 선생님들 하는 거 보면, 자, 선생님도 그거 그렇게 무의식적으로 하고 싶은데 지금 참고 안 하고 있는 건데, exponential이 저렇게 곱해져 있잖아요. 이거 곱의 미분할 거면 exponential 그냥 써놓고 sin x 그대로 쓴 다음에 뒤에다가 미분해서 써서 더해주고 그러면 끝나요. Exponential이랑 뭐가 곱해져 있어? 그럼 이 얘기가 뭐냐면 어, 곱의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한번 쓰고 가로 열고 그냥 쓰고 미분해서 더해서 쓰면 끝나는 거야. 에프엑스 쓰고 더해서 쓰고 끝나니까. 근데 이게 무의식적으로 돼 있으면 exponential이 얘만 있, 얘가 있을 때만 그런 거야. 얘. 요거 이렇게 있거나 이러면 안 돼요. 이가 있거나. 나중에 미분하고 증감표 그릴 때는 어차피 미분하면 인수분해 해놔야 되기 때문에 이게 습관적으로 되면 또 풀 수 있는 응용 문제들 같은 것도 우리 또 이계도함수라는 것도 배워요. 두 번 미분하는 것도 배워야 되기 때문에 이거 나올 때마다 한번 얘기해 줄게. 그래서 이거 갑자기 튀어나오면 선생님이 exponential이랑 곱의 미분할 거면 어차피 묶을 거니까 그대로 쓰고 더하기 미분해서 쓰면 돼. 어. 자, 나올 때마다 얘기를 해줄게. 요거 사 번 곱의 미분법, 이렇게 곱의 미분법 미분해라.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x, 뒤에 거 그냥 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미분하고 코사인 x, 아, 앞에 거 그냥 쓰고, 아이고 아이고 앞에 거 그냥 쓰고 사인 x, 뒤에 거 미분하고. 자, 이것도 이제 하다 보면 빨라질 거예요. 이거 미분하면 얘는 미분하면 영 없어. 그죠? 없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인 제곱 x 나중에 빨리 빨리 할 거란 말이야. 앞에 거 그냥 쓰고, 그지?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그럼 일 빼기 코사인 x를 미분하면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x니까 사인 x. 그럼 사인 x랑 사인 x 곱하는 거니까 사인 제곱 x.
자, 이제 또 미분 연습, 계속 오늘 미분을 연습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미분하자, f prime x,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하고 이 엑스, 뒤에 거 그냥 쓰고 sin x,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x제곱, sin x 미분하고 코사인 x, 플러스, 얘도 미분하자, 곱의 미분법. 앞에 거 미분하고 육 엑스, 뒤에 거 그냥 쓰고 코사인 x. 이거 보통 또 뒤에가 곱의 미분할 때 코사인 붙어 있으면 여기 바로 더하기 안 써요. 왜냐하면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할 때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기 때문에 곱의 미분할 때 코사인 곱의 미분할 거면 더하기를 미리 안 써. 사인 같은 경우는 더하기를 미리 쓰는데 부호가 이렇게 항상 바뀐다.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 이분의 파이를 넣으래. 그럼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니까 이분의 파이 대입하면 파이 되고 코사인은 이분의 파이 집어넣으면 무조건 영 되니까 이거 계산할 필요가 없죠. 코사인이 이분의 파이가 영이니까 그럼 여기 이분의 파이 제곱하면 얘가 일이니까 아, 계산 이분의 파이 제곱하고 사분의 파이 제곱, 사분의 파이 제곱에다 삼 곱하니까 사분의 삼 파이 제곱. 어우, 이렇게 되네. 제곱하고 삼 곱해야 되니까 이분의 파이를 제곱하면 사분의 파이 제곱에다가 삼 곱하면 맞죠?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고 어. 쟤네들은 계산 못해요. 파이하고 파이 제곱은 덧셈이 안 되니까. 이거는 뭐 내가 더 자세하게 얘기 안 해도 되겠더라고. 지금 이거는 뭐 보자마자 이제 숙제하는 거 보니까 다 잘하던데 이 f prime 파이인 거 알고 이 f prime 파이 구하는 거고 미분해보자. 곱의 미분 f prime x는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고, 아, 이걸 따로 써주자. 뒤에 거 그냥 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ln x 곱하기 뒤에 거 미분하고 코사인 x. 여기다가 파이 대입해라. 그럼 사인 파이는 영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차피 계산 안 해도 되고, 파이 대입해라. 그럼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 코사인 ln 파이고 있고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ln 파이. 그럼 정답은 이게 f prime 파이죠. 정답은 마이너스 이 ln 파이, 마이너스 이 ln 파이, 이 f prime 파이 구해라. 너무 간단해. 여기는 미분법이 단순해서. 자, 미분하고 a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 되는 거 찾아보자. f prime a라고 바로 써도 되겠, a라고 바로 쓸게. f prime a는 오 미분하면 영 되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이 사인 x가 되는데 거기에다 a 대입한 거야, 이렇게. 근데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구하래. 그럼 사인 a가 마이너스 일 나오는 데를 찾으면 돼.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찾으면 돼. 이것도 많이 했지? 사인이 마이너스 일 나오는 거는 이분의 삼 파이야. 이렇게. 자, 미분 가능, 미분 가능. 자, 영에서 연속이어야 되니까 이거는 다 잘, 이것도 다 마스터가 돼 있으니까 영에서 연속이어야 되니까 선생님은 일단은 써볼게요. 여러분들 그냥 풀 수 있는데, 다 알고 있는데. 영에서 갈라져 있다. 그러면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이고 좌미분계수, 우미분계수 같아야 된다. 연속 영 대입하면 코사인 영이 일이고 얘는 영 돼버리죠. 일이랑 영 대입하면 exponential 영 제곱이 일이니까 a 플러스 이거 영 돼버리고 오. a는 마이너스 사 간단하게 구했고, 아, 좌미분계수 코사인, 이거 좌함수 미분하면 좌방함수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bx 미분하면 b 플러스 b, exponential 미분하면 그대로 a가 계수가 있네. 그 다음에 이엑스 미분하면 이, 오는 미분하면 없어져. 우방함수 미분한 거. 그래서 좌미분계수는 영 대입하면 사인 영은 영이니까 b, 우방함수 우, 우미분에다가 영 집어넣으면 exponential 영 제곱이 일이니까 a 더하기 이, a는 마이너스 사였기 때문에 b는 마이너스 이. 자, a, b를 구하라. 둘이 곱하면 마사, 마이 곱하니까 팔. 그 뭐 어렵게 만들어 봤자 요건데 요거 그렇게 안 어려워요? 여기 보면 음, 점점점 규칙 찾으시오. 규칙을 찾으시오. 그럼 무슨 규칙이 있느냐? 뭐냐? 이게 뭐 하는 거냐? 여기 선생님이 설명하면 요 숫자가 숫자가 미분한 횟수를 나타내는 거예요. 한 번 미분한 게 에프 원. 그러면 에프 투 엑스는 뭐냐면 에프 원을 또 미분해야 되니까 두 번 미분한 거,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미분한 횟수인데 걔네들을 이천이십 번 미분한 것까지 다 더하래요. 어떻게 되는지. 그럼 규칙 찾으시오죠. 그러니까 하고 직접 뛰어들어서 해봐야 되지. 에프 원 엑스는, 에프 원 엑스는 이 녀석을 한 번 미분한 거죠. 한 번 미분한 거니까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이거, 어, 이거를 그냥 쓸까요? 어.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럼 여기 이거에다 더할 건데 에프 투 엑스는 뭐냐? 그럼 에프 투 엑스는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서 에프 원 엑스 요거를 한번 요거, 요걸 또 미분해야 되는데요. 그럼 코사인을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여기다 쓰- 아, 그냥 써? 아예 그냥 써. 아예. 그럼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이게 주기성이 생겨. 그러면 에프 쓰리 엑스는 이거 또 미분해야 되잖아. 그러면 사인 미분하면 여기 마이너스 코사인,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마이너스 사인이니까 플러스 사인 x. <clears throat> 여기까지 써야 되나? 자, 자, 오, 이제 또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그럼 얘는 또 사인 x가 되고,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 우와! 얘가 여기 돌아왔어. 돌아왔지. 그러면 요거 에프 오 엑스 할 때는 다시 얘랑 똑같겠죠. 저거 미분한 거니까. 그지? 그래서 요 네 개가 계속 반복되는구나. 그럼 네 개를 먼저 더 해보자. 네 개를 먼저 더 해보자. 더 해보자. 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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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 영 돼버리지. 네 개를 다 더하니까. 다 없어지네. 그럼 답은 영이겠다. 왜냐면 이거 이천이십 개니까 사로 나눠 떨어지니까 어, 영이겠다. 만약에 남는 게 있으면 이 중에서 몇 개 남은 거 더해주면 돼요. 자, 요 정도 끝. 그래서 책.